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12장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드라마 바이블 함께 읽겠습니다.
12장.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너희는 만질 수 있고 불이 붙는 산과 침침함과 흑암과 폭풍과 나팔소리와 말하는 소리가 있는 곳에 이른 것이 아니라. 그 소리를 듣는 자들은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짐승이라도 그 산에 들어가면 돌로 침을 당하리라 하신 명령을 그들이 견디지 못함이라.
그 보이는 바가 이렇듯 무섭기로 모세도 이르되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이룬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너희는 삼가 말씀하신 이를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신 이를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신 이를 배반하는 우리일까 보냐
그때에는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이제는 약속하여 이르시되 내가 또 한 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또 한 번이라 하심은 진동하지 아니하는 것을 영존하게 하기 위하여 진동할 것들 곧 만드신 것들이 변동될 것을 나타내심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사모하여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은총과 평안이 여러분들 삶에 가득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길이라는 제목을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이 히브리서 12장의 소제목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1절에 보면 주께서 주시는 징계라고 나오고 14절 윗줄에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거역한 자들에게 주는 경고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오늘 1절 말씀부터 보면 징계에 대한 이야기와 그리고 경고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느꼈던 것은 우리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이 온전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징계를 허락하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믿음으로 사는 삶의 본질은요, 인내에 있다고 합니다. 인내는 온전함을 이루는 가장 핵심적인 성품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절 말씀을 보니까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요, 믿음의 경주자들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요, 구경꾼들이 아니고 관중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경주는요, 수많은 고통이 따른 아주 힘든 경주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요, 성도가 자기 앞에 당한 신앙의 경주에 임하는 중요한 자세로 인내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증인들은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하면서 살았던 삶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삶으로 증명해 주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도 믿음의 경주에 방해가 되는 무거운 것들과 우리를 얽매이는 것들을 모두 벗어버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내하면서 표대를 향해 경주를 끝까지 완주하는 그러한 신앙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2절과 3절 말씀을 보니까 믿음의 창시자이고 또한 완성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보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그를 생각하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보다 먼저 이 믿음의 경주에 참여하셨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완주 후 얻을 기쁨을 내다보시면서 그 십자가의 모든 고통과 고난과 수치를 견뎌내셨습니다. 그분의 길을 따르는 우리도 마땅히 이 과정을 겪으며 달려가야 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숨이 턱까지 차오르는 경주와도 같고 마치 격투기를 하듯이 상대방이 주먹이 어떻게 날라들어올지 알 수 없는 모르는 상황과도 같습니다. 신앙인들이 이처럼 힘겨운 삶을 살아가는 이유는요, 그 이후 승리한 후에 받을 너무나도 크고 영광스러운 상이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결승선에서 큰 상을 준비하고 기다리시는 그 주님을 향해 우리는 달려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의 반대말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사랑의 반대말은 미움이 아니라 무관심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징계하는 것은 관심과 사랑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5절과 6절 말씀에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느니라. 성경은요, 부모의 말씀을 청종하고 그리고 늙은 부모를 경히 여기지 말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자녀에 대한 교육의 1차적인 책임은 부모에게 있죠. 자녀들에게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우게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부모가 감당해야 될 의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모의 말씀을 청종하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경히 여기지 말라라는 그러한 말씀인 겁니다.
믿음의 자녀들이 제대로 그 믿음을 지키지 못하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요, 징계를 통해 다시 한번 그들이 올바른 길로 가게끔 인도해 주십니다. 자녀들이 부모에게 교훈을 받고 징계를 받듯이 성도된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이므로 하나님의 그 징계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육신의 부모를 경히 여기지 말아야 하듯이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경히 여기지 말아야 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가 잘못했을 때 하나님이 징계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증명해 주는 것입니다. 참으로 복된 일인 것이죠. 사람은 누구나 혼나기보다 칭찬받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여기 서 있는 저 역시도 그렇습니다. 성도님들도 그렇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징계를 받듯 혼이 나거나 꾸지람을 들으면 당연히 우리의 마음은 위축되고 그리고 낙심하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에서도 말씀하셨듯이 하나님께 그러한 꾸지람을 듣더라도 낙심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우리의 잘못을 보시고 우리의 그 잘못을 지적하시고 징계하실 때 성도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관심을 갖고 계신지 알게 되는 것입니다. 나에게 관심을 가지고 그 믿음의 길을 가지 못하고 방황하고 있을 때 나를 잡아주시고 온전하게 하시는 주님 때문에 나의 삶은 기뻐할 수 있고 또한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위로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다면 징계를 위해 채찍을 들지 않으실 것입니다. 부모와 스승이 자녀와 제자의 잘못을 책망하고 징계하는 것은 정말 그들이 미워서가 아니라 그들이 잘 되기를 바라는 사랑의 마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징계도 그렇습니다. 자녀를 향한 관심의 표현인 것입니다. 내 자녀가 악한 길을 선택하지 않게 내 자녀가 믿음을 온전히 지키며 그 믿음의 경주를, 결승선을 잘 통과하기 바라는 그러한 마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징계하시는 의도가 우리를 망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늘 기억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있듯이 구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께 늘 불평했습니다. 불만만 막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때도 있었지만 불순종할 때가 더욱 많았습니다. 그러한 삶을 살았기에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징계를 내리셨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징계를 피하지 못했죠.
그러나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설 때 그들의 마음을, 그들의 삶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는 축복받는 삶으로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잘못을 회개하고 돌이키는 자녀에게는 한없는 자비와 은혜를 베푸시는 선하신 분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징계는요, 우리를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지만 죽기까지 우리를 위해 참으신 그 예수님을 생각하며 우리는 그 또한 아픔과 힘듦을 인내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을 징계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받게 하실 정도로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때 자신을 거룩하게 변화시키는 기회로 삼을 수 있어야 합니다. 본문의 10절과 11절의 말씀을 보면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징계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만한 거룩한 존재로 성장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비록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것이 아픔일 수도 있고 고통스럽기도 하겠지만 징계를 잘 받는다면 그 징계를 받고 주님의 손을 놓지 않고 계속해서 주님을 믿고 나아간다면 우리의 삶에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자녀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분임을 믿어야 합니다. 징계의 뒤에 있는 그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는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궁극적으로 주어질 그 미래의 유익을 바라보며 고난 뒤에 올 하나님의 그 축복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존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로마서 5장에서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으로 이루는 줄 안다고 말하였습니다. 이 바울의 고백처럼 마침내 소망을 이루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는 온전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징계를 내리시는 하나님을 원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불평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송하고 영광 돌려드리는 자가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기쁘게 받고 믿음의 삶을 경건하게 지켜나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14절 말씀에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고 말씀합니다. 제가 14절의 말씀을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모세도 하나님은 직접 대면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측면만을 잠깐 보았을 뿐이죠. 물론 여기에서 하나님을 본다라는 것은요, 우리의 육체적인 눈, 육안으로 바라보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고 하나님과 더욱 깊은 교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니 우리도 거룩해야 한다라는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날마다 거룩함을 잃지 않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화평함과 거룩함은 십자가의 구속의 원리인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게 흘리신 보혈로 죄인의 죄를 깨끗하게 하심으로 부정한 자들이 거룩한 사람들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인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또한 죄와 허물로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자들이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화평과 거룩함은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의 원리이며 목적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는 성도는 그 원리와 목적에 충실하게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과 거룩함을 따라 행하는 사람들입니다. 18절에서 21절에는 히브리서 저자는 모세가 율법을 받을 당시의 상황을 아주 장엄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 광경을 직접 목격했던 백성들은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지 않기를 바랄 정도로 두려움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게다가 누구든지 시내산 가까이 오면 돌로 쳐 죽이라고 하셨기에 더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죄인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두려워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의 피로 정결해진 새 언약의 백성은 하나님이 더 이상 심판자가 아니라 사랑의 아버지이시라는 것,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하나님이 땅에서 하신 말씀에 불순종한 자들에게 땅이 진동할 만큼 진노하셨듯이 하나님의 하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자들에게는 하늘과 땅이 진동할 만큼 진노하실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25절 말씀에 보면 하물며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옛 언약을 거부한 자들보다 새 언약을 거부한 자들에게 더 무서운 형벌을 내리실 것을 강조하기 위한 표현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과거 선지자들을 통해서 주어진 말씀을 거역했을 때도 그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멸망당했는데 하나님의 아들을 통해 주어진 그 말씀을 거역한다면 어떻게 되겠느냐라고 하는 아주 강력한 경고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배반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삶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으십니다. 유대교와 성전 제사로 돌아가려는 생각을 버리시고 오직 예수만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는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26절과 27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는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이제는 약속하여 이르시되 내가 또 한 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또 한 번이라 하심은 진동하지 아니하는 것을 영존하게 하기 위하여 진동할 것을 곧 만드신 것들이 변동될 것을 나타내심이라. 이 히브리서 저자는요, 학개서 2장 6절의 예언이 성취되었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학개 선지자는요, 스룹바벨 시대에 완공되었던 그 성전이 너무나도 초라하다라는 것에 낙담했던 그 유대인들에게 하늘의 진동, 즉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것이라는 것을 예언했었습니다. 이 예언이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에 의해서 다시 한번 성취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어리석은 사람들은요, 크고 화려한 외형에만 이끌리게 됩니다. 정말 중요한 본질은 바라보지 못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예배당의 크기와 교인수로 교회를 가늠하는 어리석음도 우리에게 있을 수 있습니다. 복음의 본질을 놓치면 외형에 끌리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가 강조하는 신앙의 본질을 굳게 붙잡고 살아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늘의 성전, 그 흔들리지 않는 나라에 속해 있는 자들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은혜로 받았으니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 줄 알아야 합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하고 사라집니다. 이런 것들이 흔들리는 것이죠. 무엇보다 하나님을 거역한 죄인들은 진노의 불에 소멸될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29절 말씀을 보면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시는 불이심이다라고 말합니다. 신명기 4장 24절 말씀에 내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인용하여 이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피조물이 창조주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우상숭배했을 때 하나님은 반드시 불로 그들을 소멸하심을, 심판하심을 행하겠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실 때 맹렬한 불과 같이 앞서 나아가서 가나안 땅에 살고 있던 그 아낙 자손들을 멸하시고 그 땅에서 쫓아내셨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이 의로웠기 때문에 그 땅을 그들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가나안 족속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죄를 심판하시기 위해 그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시고 이스라엘이 그 땅을 차지하게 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불의 그 심판에 대해서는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시온의 죄인들이 두려워하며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이 떨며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가 삼키는 불과 함께 거하겠으며 우리 중에 누가 영영이 타는 것과 함께 거하리요라고 선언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무 죄도 없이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한 것도 우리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불의 심판을 대신 받으신 겁니다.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는요, 어떠한 죄도 그 값을 지불하지 않고는 그 죄를 사함받을 수 없습니다. 히브리서 저자는요, 드러내놓지 않고 예루살렘 성전을 우상으로 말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한 구절을 인용함으로써 예루살렘 성전이 사실상 우상이면서 하나님이 태워버리실 것이다 라는 것을 그러한 메시지를 암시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세우는 것 중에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아무리 성전이라 해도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드러내지 못한다면 우상이 되는 것이고 그것은 결국에는 무너져 버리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소멸하는 불의 심판 앞에 언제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리고 또한 경건하고 거룩한 삶을 지켜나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불은 사물을 소멸시키기도 하지만 불순물을 태우기도 합니다. 불은요, 금광석에서 불순물을 제거함으로 정금을 만들어냅니다. 하나님의 불의 소멸은요, 심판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죄를 정화해서 거룩하게 만드는 그러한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성령의 불로 성도를 연단하시고 또한 정금과 같은 신앙을 소유하게 하십니다. 연단을 주심으로 그들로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연단의 과정은 분명 고통스럽고 슬프고 아픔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구원의 소망을 이루는 과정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그 연단을 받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모든 죄인은 소멸하는 불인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을 불의 심판이 아닌 성령의 불을 받게 되었습니다. 성도는 성령의 불로 우리 가운데 임하신 주님을 중심으로 하여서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화로운 삶, 산 제사를 드리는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히브리서 12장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합니다. 믿음의 길은 결코 평탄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자는 끝까지 흔들리지 않고 그 믿음의 경주의 결승선을 넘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실 때 우리를 미워서가 아니라 거룩함에 참여하게 하시려는 사랑의 손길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어떠한 시험과 환난 속에서도 주님이 앞서가신 그 길을 바라보면서 인내하시면서 그 믿음의 경주를 완주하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시선을 세상에 두지 말고 흔들리지 않는 나라 하늘의 성소를 바라보면서 경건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길 바랍니다. 이 시간 이후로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믿음의 경주를 완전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완주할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경주를 달려가는 기간 동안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때로는 제 마음이 흔들릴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주님의 뜻보다 내 뜻을 앞세울 때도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징계도 주님의 사랑으로 받게 하시고 인내하며 거룩의 열매를 맺어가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세상의 유혹과 고난 속에서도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시고 경건함과 감사함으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옵소서.
오늘 이 아침 드려진 예물이 있습니다. 아버지, 드려진 예물 가운데 적힌 이 기도의 제목들 주님께서 들어주시고 주님께서 응답하셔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은혜로 이 기도를 드리는, 이 예물을 드리는 손길의 삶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삶에 하나님의 그 이름이, 하나님의 그 아름다움이 그들의 삶을 통하여서 온 세상에 전해지게 하시고 온 가정이 축복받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 잘하였다고, 착하다, 충성된 종아, 참 잘하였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을 듣는 인생이 되길 원하오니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동행하셔서 우리의 믿음을 잃지 않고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온전히 드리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